안녕하세요. 아, 커피 좀 드세요.
아, 가는 데마다.
앞으로도 계속 먹는 촬영을 많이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아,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이러고 나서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 남편 일하는 곳에 제가 또 응원차 몰래 방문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제가 가서 이렇게 깜짝 이벤트 하면은 엄청 좋아하겠죠. 아, 저 너무 설레요. <laughs> 남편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스태프분들 커피까지 다 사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아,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얘는 근데 가는 데마다 감귤 나대, 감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아, 커피 사들고 와가지고 아, 다들 촬영하시기 힘드시니까.
아니 잠깐만요. 지금 촬영장이 오 뭐야? 이게 뭐야? 야.
오빠가 오늘 어디서 찍는지 저한테 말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네.
아니 뭐 오라고 오라고 한 게 아니지. 그냥 어디서 찍냐고 말을 해준 거지.
아니 저기 수현 씨 방해만 되잖아 지금.
네.
남자가 지금 굉장히 집중하는 거. 아 너 왜 이게 와가지고 이거 또. 안녕하세요. 카메라 카메라 무거운 것 같은데
아니, 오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저 피디님한테 그러지 마세요.
제가 들어드릴까요? 아니 제가 찍어도 됩니다. 아니 내가 찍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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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니 너무 무거워. 이거 가녀린 몸에 뭐 너무 무거운 카메라는. 어, 어 죄송한데 제 제 흰 살결 보신 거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니야 하지 마.
예, 저도 뭐 그냥 뭐 순간순간 그렇게 쉽게 넘어가는 남자 아닙니다.
대답하지 마세요. 어. 이분이랑 얘기하지 마세요.
남자친구 남봉꾼이라니.
남봉꾼입니다. 얘기하지 마세요.
아, 네, 저기 이름이 어떻게 돼? 이름은 물어볼 수 있잖아. 우리 어쨌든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예. 아 이게 대사에 집중해야 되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맑으시다. 아니 아니 오해하지 마시고 카메라 렌즈가 굉장히 맑고 그러나 거야. 아니 이거 뭐 이름은 물어봐도 되잖아요. 왜냐면 제가 긴급 어떻게든 뭐 아니 뭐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돼? 피디님 하면 굉장히 뭐 멀어 보이잖아요. 정없어 보이고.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커피 좀 드세요.
아 이거 가는 데마다 이거 감귤 라떼 감귤 주스 감귤 아니 그냥 제
아, 네, 커피 좀 드세요. 커피 제가 다 나눠드렸어요.
지금 밤 여덟 시가 넘었는데 지금 다 잠 자지 말라고 커, 커피를 사온 거야?
야 내조 확실하네. 아, 그럴 거면은 이따가 끝나고 술값도 내줘.
조금 더 구석으로 들어가세요. 어, 안 보이게, 어, 안 보이게.
아, 아, 구석 들어가라고? 아.
아,
아니 근데 수현이 할 일이 없는 거야. 왜, 왜 온 거야? 그러니까 응원하러 온 거야?
네, 남편 응원.
어 응원이 안 되는 거 같은데 지금.
전, 전 내조의 여왕이랍니다.
찬민이 지금 제작진 눈치 보는 거 같은데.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내조인 거야 뭐야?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는 냉정하게 내조가 아니라 지금 잠깐 찬민이 지금 제작진 눈치 보잖아. 지금 이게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제작진 눈치. 아이 저건 팔불출이야 뭐야?
원 제주하면 도울 여자 바람에 이제 달라졌다니까.
어, 나는 이런 먹는 촬영을 진짜 좋아해.
뭔데? 연돈 마음샌드 감귤 초콜릿.
오빠가 맨날 밥 먹고 이렇게 밖에 나가서 촬영하면서 밥 먹어야지 어, 집에 와서 맨날 반찬 투성하고 그러잖아.
아, 우리 제주도 끝까지 먹자니까
나는 그래서 이렇게 막 먹는 촬영을 오빠가 엄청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요리도 안 해도 되고 얼마나 좋아. 예?
뭐라고 궁시렁거리는 거야?
아 지금 아니 저 오빠가 먹는 촬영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어디 뒤에 어디 뒤에서?
그래야지 내가 저녁밥도 안 차리고. 저 오빠가 밥을 안 먹는 촬영이잖아? 그러면 집에서 삼시세끼를 다 먹거든요.
뭔 뒤에서?
삼시세끼를 다 먹으니까 내가 너무 힘든 거야. 막 반찬 투성도 엄청 많이 한다고.
갈게요. 하이 큐.
야, 제주도가 너무 좋지 않나?
네, 찬미님 연기 좀만 자연스럽게 다시 한 번만 갈게요.
아, 별로였나요?
네, 좀 다시 한 번만 자연스럽게 좀만.
아, 그래요?
음,
되게, 어, 되게 잘했는데 연기?
아, 그래요?
되게 자연스럽던데? 응, 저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에이, 너무 까다로우시다. <laughs>
아니,
죄송해요.
여보.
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화이팅! 여보 화이팅!
왜 말괄량이 삐삐가 왜 이러지?
화이팅! 응, 괜찮아. 지금처럼 하면 돼. 화이팅!
하이 큐.
야, 제주도 가면 좋지?
아, 제주.
오빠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수연아.
아, 죄송합니다.
여보, 그럼 말을 하면 어떡해. 오디오가 들어가는데.
아, 나 마이크 안 찼는데?
아,
그게 뭔 소리야?
마이크 안 차도 들어가요?
야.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갈게요.
네.
하이 큐.
딱 트이는 느낌이야. 제주도가 좋긴 좋아. 예.
여기 제주도 아닌데. 여기 강서구인데. 아, 아, 죄송해요.
네, 컷이요. 다시 갈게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수연아,
아, 아.
그리고 이러고 나서 내, 내 표정. 잠깐만, 아니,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왜?
여보, 잠깐만.
왜, 왜 지금 촬영해야지.
아니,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아, 아.
제가 원래 평소에는 안 그러는데 뭐 잘못 먹었나? 왜 그러지? 괜히 나까지 미안해.
저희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촬영하는데 왜 와가지고 지금 자꾸 방해를 해?
나 방해 안 했어. 내 응원하고 있는 건데?
아니, 나 응원하는 거는 좋은데 그 카메라 저 하이 큐 했는데 왜 말을 하냐고.
말하고 싶은데 어떡해?
아니,
그럼 부르질 말던지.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아니 씨.
왜 되게, 되게 좋아하셨는데 다들?
아니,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응.
아, 근데 너무 이쁘신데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 대사, 아니 대사에 이렇다. 이게 저기요 선생님 너무 빨리 도망가시니까 좀 서운하네. 예, 아니 진짜로요. 너무 빨리 도망가세요 지금. 아니 너무 이쁘신데 괜찮으시면 남자친구 없으시면 대사라고 대사 이거 대본에 있었던 거, 대본에 있었던 거.
야, 조용히 하면 돼 그냥.
야, 어, 정태희 형 들어오던가 아니면 나 이거 피디님이랑 어디 갔다 올게 좀 잠깐.
아니, 갈게 지금 갈게.
아 그래?
야, 피디님한테 하지 마. 얘기해, 여보.
하지 마세요.
아 대본 얘기. 아 대본 얘기한 거야.
아니, 대본 얘기.
니 때문에 아까 지금 그만둔다고 하잖아.
웃을 일이 아니에요.
아, 아,
그만두신다고 하셨어요, 저한테.
죄송해요.
죄송해요.
조금만 참아. 미안, 미안.
아니 이제 제 대본에 있는 거예요. 진짜 저 아니, 아니, 아니 대본에.
아니야, 없어. 대본이 없어. 대본에 여자가 안 나오는데 뭔.
아니.
미안, 좀 이따 밥 사줄게.
야, 수현아 좀 적당히 하자. 왜 오늘따라 왜, 왜 이래?
아니, 피디님. 피디님도 제가 오빠 일터 와가지고 방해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나 너무 서운해. 오빠가 오라고 하지를 말던가. 내가 커피까지 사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저 막 뭐라고만 하고. 형규 오빠는 또 왜 저보고 잘못, <laughs> 잘못 먹었냐고. 저 안 먹었어요, 아무것도 오늘. 오빠랑 저녁 같이 먹으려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예?
큐.
야야, 대충 먹었어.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아, 가자, 가자.
아, 잘 먹었다.
응.
네, 컷이요.
오케이.
컷이요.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보 너무 수고했어.
아유.
여보 너무 수고했어.
아니, 하지 마.
아, 진짜 연기 잘하더라, 오빠.
지현아. 뭐, 뭐 장원급제 한 거야?
네?
뭐 뭐야 이게?
오빠 너무 연기 잘했어요. 너무 힘들었죠? 너무 힘들었죠, 오빠. 손이 너무 차가워요.
이거 빨리 가자.
아, 어떡해요.
니 때문에 차가워 지금.
아니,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일단 나가자. 여기서 나가자, 제발.
너무 고생하셨어요.
제발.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고 빨리 나가라, 빨리.
아, 평소에 한 시간이면 하는 걸.
네?
빨리 나갔으면 좋겠어.
왜, 왜, 왜?
아니, 평소에 한 시간이면 하는 걸 다섯 시간 걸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빠, 그래, 내가 오니까 좋지.
아, 이게 좋은데 왜, 왜 와가지고 방해를 하냐고.
어. 어, 내가 무슨 방해를 해, 오빠. 오빠, 우리 뭐 먹을까, 저녁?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밥을 먹었잖아. 나 먹는 차례였잖아.
같이 먹어야지, 밥은 오빠. 나
그럼 혼자 먹으면 되지. 내가 왜 먹어? 아,
오빠 입에서 갈치 냄새.
갈치를 먹었잖아.